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그리고 어, 스쿼트 풀업을 했습니다. 자, 오버헤드 프레스는 오늘 팔십팔로 세 개까지 했고, 그 다음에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어, 백오십에서 백육십 정도로 어, 쌓아갔습니다. 풀업도 재밌게 다섯 세트 진행했습니다. 자, 제가 어, 요즘 운동을 하고 났을 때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제가 운동 외적으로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그걸 하고 나면 몸이 많이 어, 뭔가 템포가 많이 떨어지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주, 어, 원래 저는 주말에 일이 가장 많아서 주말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현재 몸의 전체적인 컨디션이 살짝 떨어진 느낌이 납니다. 어, 어느 정도 저처럼 역치 이상 올라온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좋아질 수 있는, 어, 운동량과 그리고 효과가 없는, 그러니까 퍼지는, 퍼지는 운동량이 격차가 좁습니다. 그래서 더 세지고 싶으면은 살짝 세게 가야 하는데, 근데, 어, 또 다른 일들이 많으면 또 거기서 그게 오버가 된 걸로 되게 됩니다. 내가 운동량을 잘 맞춰서 했다 할지라도. 그래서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거, 어, 최대한 맞춰가면서 훈련을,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몸이 전체적으로 살짝 무거운 느낌이 나는데, 어, 내일 잘 회복을 해서 내일 모레 다시 잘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많이 질문받는 것 중 하나가 블랙아웃에 대한 문제인데, 어, 많은 분들이 블랙아웃을 호소하십니다. 그런 이유를 보면은, 어, 현재 저는 블랙아웃이 온저, 오지 않습니다. 그 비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호흡을 채울 때 최대한 미친 듯이 모든 공기를 다 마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어, 블랙아웃이 더 잘 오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내가 흉압을 채운다, 오버헤드 프레스나 벤치프레스를 한다라고 한다면 목 아래까지만 호흡을 채우는 느낌으로 하셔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얼굴 끝까지, 얼굴 터질 것까지 최대한 조금이라도 공기를 더 마시려고 하십니다. 그렇다고 공기를 덜 먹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심호흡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심호흡을 할 때 자연스럽게 뱉고 그냥 이렇게 깊게 들이마시는데, 이렇게 깊게 들이마시면서 얼굴 부르르 떨릴 때까지는 호흡을 안 마실 겁니다. 근데 왜 스쿼트 할 때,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 이런 운동할 때는, 데드리프트 할 때는 호흡을 얼굴을 부르르 떨 정도로 호흡을 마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안 마시셔도 충분히 몸통에 어, 호흡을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사실 호흡을 얼굴로 채우는 게 아니라 몸통으로 채우는 것이기 때문에 어, 몸에만 잘 호흡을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호흡을 채울 때는 가능하면 내가 어떤 이유에서 이 호흡을 채우는지 이해를 하시면서 호흡을 채우는 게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뭐 몸통 전반적인 몸통 전체의 안정성을 가져가게 하는 것 플러스 그리고 배 단단하게 고정하는 것, 이게 중요한 포인트이고, 그리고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최대한 많이 먹다 보면은 견갑이 위로 떠버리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배 위주로 채우고, 그리고 벤치나 오버헤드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팔을 통해서 중량물을 밀어내기 때문에 그 견갑의 안정성, 어깨의 안정성을 올리기 위해서는 가슴의 공기를 잘 채워야 합니다. 그렇게 잘 되게 어, 하는데 내가 공기를 한번 이렇게도 해보십시오. 미친 듯이 어, 많이도 마셔보고 그리고 생각보다 덜 마셔도 보는 겁니다. 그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어, 미친 듯이 마셨을 때 오히려 몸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면서 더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덜 마신 것 같았는데 그게 더 몸통이 타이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실험을 하면서 나한테 맞는 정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포인트는 복압을 채운다고 내가 배를, 몸통을 단단하게 만든다고 미친 듯이 어, 마시는 건 베스트가 아닙니다. 근데 어, 제가 코칭을 했을 때도 그런 모습을 많이 봐서 여러분들께 이런 팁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호흡을 할 때 많이 하는 실수가 호흡을 너무 조금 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심호흡을 한번 해보십시오. 뭐 서서 해도 되고 편안하게 뭐 앉아서 해도 되는데 자연스럽게 다 뱉었다가 깊게 깊게 들이마시면 생각보다 공기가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가 배를 잡건 흉압을 잡던 어, 그렇게 깊게 깊게 마시면서 가득 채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목구멍 위까지 얼굴까지만 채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